처음 하나 나온 것 같아요. 계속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둘이 쪼개가지고 계속 하다가 둘이 쪼개가지고 따로따로 함수를 했더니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네. 이런 경우는 합쳐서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그죠? 그러니까 뭐든지 다 쪼갠다고 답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자, 팔 번 갑시다. 팔 번은 뭔가? 방정식 부등식 미분을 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때까지 계속 극대극소도 배우고 도함수도 배우고 접선도 배우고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결정판이니까 실전 문제에 제일 가깝다고 보는 게 정상이지.
네.
그래서 여기를 잘 해야지 미분을 잘하는 거다라고 하면 생각하면 돼요. 코사인 x 마이너스 k가 작거나 같다 뭐하고 k 사인 x. K가 양쪽에 두 군데 다 붙었네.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을 정할 때 k의 최소값. 양쪽에 k가 있으면 일단 안 좋잖아.
K로 묶어야죠.
넘겨주는 게 좋을래나?
네.
그럼 k가 넘으면 플러스가 되니까 k로 묶으면 뭐가 돼?
일 더하기 sin x.
sin x 플러스 일이 되네.
네.
그죠?
네.
코사인 x 따로따로 가?
아니죠.
그럼?
나눠줘야죠, sin x 더하기 일.
K만 남겨?
예.
그리고 이제 이걸 y 함수로 보고 얘를 영에서 삼 파이까지, 삼분의 파이까지 사이만 싹 그려보자 이 말이지.
예. 그쵸.
거기에 극대값보다 뭐하다, 제일 큰 값보다 k가 더 크거나 같다. 그럼 되겠지?
네.
자, 미분 때려볼까요? sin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sin x 미분하니까 sin x 더하기 일이고, 자, 빼기 코사인 x 분모 미분하니까 코사인 x니까 제곱하자 그냥.
제곱 x.
자, 그러면 sin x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이러면은 마이너스 sin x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제곱 빼기 일이겠네. 그지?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빼기 일 빼기 sin x는 영 이렇게 되네.
그렇네요.
그러면 sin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이분의 삼 파이란 얘기잖아. 이분의 삼 파이. 그지 않아?
네.
음...
그러면은 여기 뭐야 지금? 영에서 삼 파이 사이의 값을 넣어보면 영에서 삼 파이 값을 넣어보면 얘네가 양수니까 이 전체가 다 뭐가 되니? 음수가 되죠. 영에서 삼 파, 삼분의 파이 사이 값을 넣어보면. 그지?
네.
그 말은 y-가 음수니까 뭐 한다? 내려가는 함수란 얘기지?
네.
어, 그럼 영일 때 값이 훨씬 크겠네. 영 넣으면 얼마니? 영 넣으면 일이지?
영. 일이죠.
x가 영일 때.
네.
또 삼분의 파이 넣으면 어떻게 돼?
음, 글쎄요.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이분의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어떻게 써?
일, 루트 삼,
루트 삼 플러스 이분의 일.
루트 삼 더하기 이.
일보다 작네.
네.
그지?
네.
그러면 얘가 제일 큰 값이네. 저 범위 안에서 이 그래프는. 그러니까 k가 이 제일 큰 값보다 뭐 하면 되겠어?
작아야죠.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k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자, 뭐 했어? 분수함수 만드는 걸 한번 해봤어요. 인하대에서 이렇게 분수함수를 만들어서 풀어야지 나오는 이 방정식 부등식 미분 문제를 예전에 하나 냈었어요.
하나요?
그렇죠. 그 분수함수 함수까지 갈 생각을 안 한단 말이야. 시험 시간에 시간에 촉박하니까. 이걸 이십 번 문제로 냈나 그래. 마지막 문제로 내버리니까 맛이 가지.
네. 왜요?
마지막 문제에 시간을 엄청나게 쓰게 되니까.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중간에 쓰는 것보다?
자, 구 번. 삼보다 크다일 때. 자, 삼보다 크다일 때 x의 삼 승에 육 엑스 제곱에 구 엑스 더하기 k가 뭐보다? 영보다 크다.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하자 이 말이거든요.
A가 어디, A가 뭐죠?
x함수 빼기 육 엑스 제곱.
A가 뭔지 없는데요?
어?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못하네. 그지?
네.
찾아야지 못하면. 음. K지, K. K의 최소값이겠지? A의 최소값이 아니고.
그렇죠.
그지? K가 있잖아.
네.
K의 최소값이지 A의 최소값이 아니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까? 일단 얘를
K만 남겨야죠.
이렇게 한 번에, 아니면 K만 남기고 넘겨 다?
K만 남기고 넘기죠.
그럼 k는 마이너스 x 삼승에 육 엑스 제곱에 빼기 구 엑스. 그럼 이제, 이제 얘를 미분하면 빼기 삼 엑스 제곱에 십이 엑스 마이너스 구. 그럼 x제곱에, 그죠?
예.
그래서 일하고 삼이 나오는데 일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십 빼기 사가 나오고 일일 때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삼 넣으면 이십칠, 이십칠, 오십사. 아니네, 이 접하네.
예, 타임.
그죠? 그럼 삼보다 클 때, 그럼 삼보다 클 때면 요 그래프네, 요 그래프.
왜요?
그지?
네.
삼보다 크니까 이 그래프가, 그러니까 k가 뭐보다 크면 돼? 영보다 크면 되네.
왜 작으면 되죠?
커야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k의 최소값은 영이 되는 거죠.
예? 아, 타임, 타임. 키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요? 왜죠?
이 부등식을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삼보다 크다일 때 제일 큰 게 얼마야? 영이지, 영. 이 값들은 다 작잖아, 영보다.
아, 아니요.
그러니까 k가 뭐 해야 돼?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네.
그지?
예.
K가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아도 된다 이 말이야.
인정 못함.
왜냐하면 삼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값들은 다 음수인 값들이란 말이지.
이해 못함.
삼이 안 들어가잖아.
그거, 그거, 그건 알겠는데요.
삼일 때 영이에요. 삼보다 큰 값, 삼보다 큰 걸 넣으면 다 뭐가 돼? 음수인 값들이라고.
네.
그러니까 이 자체가 다 무슨 값들이라고? 음수인 값들이라고. 그러니까 K는 영이어도 되고 양수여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양수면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쪽은 한다 안 한다?
네, 안 하죠.
삼보다 큰 거만 하는 거지 지금?
네.
다른 범위는 따지는 게 아니고 삼보다 클 때 그래프가 다 음수값을 갖잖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음수값보다 k가 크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k가 제일 적은 값은 모두 넣어도 된다는 얘기야. 영을 넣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영을 넣어도 이쪽이 뭐니까? 음수값이니까.
그렇죠.
삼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네.
삼이 들어가면 k는 영보다 크다고 해야 되겠지? 그렇게 되겠죠?
네.
왜? 영이, 여기가 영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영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k는 영보다 크다고 해야 될 거야. 이게 부등식에서 등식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이미 오래전부터 특례에서 냈다고.
음.
이놈의 등식이 포함하냐 안 포함하냐, x의 범위에 등식이 들어갔을 때하고 x의 범위에 등식이 안 들어갔을 때하고 그 차이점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요.
네.
자, 십 번 별표죠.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을 때입니다. 항상 성립하도록. 사 엑스 삼승에 마이너스 육 엑스 삼 엑스 제곱 빼기 k인데 항상 성립한다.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넘겨?
일을 넘기죠.
이렇게 되나?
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걸 y 함수로 보고 미분하면 십이 엑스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주면 일, 이, 일, 일. 그래서 빼기 이분의 일과 뭐가 나온다? 빼기 이분의 일과 일이 나오네, 일. 그죠?
네.
일 넣으면 얼마지? 오 나오네, 오.
네.
그럼 이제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갔다가, 아, 이렇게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겠지? 삼 차 함수니까. 근데 일에서 어디까지야, 범위가? 삼까지 범위에서. 그죠?
네.
요번에는 K가 이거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되지?
네, 네.
그러니까 오가 아니라 작은 값보다 더 작다 이래야 되네.
삼이죠.
그럼 삼 대입해야 되겠네. 삼 대입하면 얼마니? 이십칠 곱하기 사하면 사, 칠이 이십팔이니까 마이너스 백팔.
십팔,
이십칠, 십팔. 더하면 얼마지? 삼십, 사십오, 마이너스 육십삼이네.
육십삼.
그러니까 K는
그래서 더 작아요.
마이너스 육십삼보다 뭐야? 작거나 같다 해야 돼요.
네.
음, 왜 삼이 안 들어가니까.
인정.
음. 자, 십일 번. 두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그럼 당연히 뭐해? 부등식 놔야죠? 왼쪽이 엑스 사승, 엑스 사승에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고, 얘가 크거나 같다죠? 오른쪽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니까 a 남기고 다 넘길까?
네.
엑스 사승 넘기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십 엑스 이렇게 되나?
네.
자, 이걸 y에 대한 함수로 보고 y 다시 해볼까요?
네.
그럼 빼기 사 엑스 삼승이고, 그지? 빼기 사 엑스 삼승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은 영.
네. 유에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이 엑스 삼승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 해서 일이 나오네. 일. 조립제법 좀 해봐야 되겠다. 이, 영, 삼, 빼기 오. 일로 일단 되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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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빵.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오인데, 이거 화면 있으면 허근이네.
네.
그러니까 근이 없네.
일이네요.
그럼 일일 때만 뭐 하면 돼? 일보다 크면 양수고 일보다 일일 때 극소네, 극소.
어떻게 알죠?
일보다 큰 거는 뭐 양수고 일보다 작은 거는 음수잖아. x 빼기 일이.
어, 어떻게 아셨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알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뒤집히니까 극대가 되겠죠?
그러네요.
이 상태에서는 극소죠. 근데 내가 여기서 뭐 했어? 마이너스 이로 나눠줬잖아. 그지?
음, 인정.
그러니까 사실은 얘가 원래 함수로 가면 마이너스 같이 붙이니까 극대가 되겠지? 그럼 이제 일일 때 대입하면 되지. 일일 때 얼마니? 일일 때 얼마야?
영이죠.
뭐가 영이야 이 자식아. 일, 일 누니까. 뭐 이렇게 되는 함수다 이 말이야 지금.
육이죠.
육 나오지?
네.
그러니까 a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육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십이 번. 문제들이 좋은 것들이라 반드시 두세 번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돼. 이 정도 수준은 충분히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범인이요.
틀리라고 내는 게 아니라 맞추라고 내는 수준이에요.
인정합니다.
자, 에프엑스가 x 더하기 k예요. 방정식 부등식 미분이 사실은 제일 재밌어.
정말.
미분을 열심히 한 이유가 사실은 이쪽 단을 하려고 한 거거든요. 여기서 다 써먹잖아 지금. 극대극소, 접선, 도함수, 변화율 다 써먹게 되거든. 그 영보다 크다일 때 에프엑스 그래프와 지엑스 그래프다 뭐다? 항상 위쪽. 항상 위쪽? 그럼 x 플러스 k가 마이너스 x 엘엔엑스보다 항상 위쪽?
네.
라는 실수 k 값의 범위 되죠?
이게,
그럼 뭐 k 남기고 또 넘긴가?
네.
자, 요걸 그려. 미분하면 일이니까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엘엔엑스, x는 뭐가 나와? 그죠?
네.
그럼 이의 제곱분의 일에서 극대네. 그럼 이의 제곱분의 일 넣으면 되지. 그거보다.
이 제곱, 이 제곱분의 일이 극대라고요?
음.
왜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찾냐고요?
이의 삼승분의 일을 넣어보고 이분의 일을 넣어보면 돼. 여기다가.
음, 그렇죠.
이제 이의 제곱분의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고, 이의 제곱분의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인데 빼기 이가 되니까 이렇게 되네. 그지? 여기다 이의 제곱분의 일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앞으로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플러스 이가 돼서 결국 k는 뭐보다 크다? 이의 제곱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십삼 번. 자, 에프엑스가 자, 엑스 삼승 빼기 삼 엑스 제곱에 육 에이 엑스고 마이너스 a예요. 그 다음 지엑스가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에이 엑스 제곱이고 빼기 삼이에요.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 양수일 때 에프엑스 그래프가 지엑스 그래프보다 항상 뭐라고? 위쪽에. 하나 더 있네. a는 뭐보다 크대.
음,
이런 조건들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또 부등식 써야지. 삼 엑스 제곱 육 에이 엑스 마이너스 a가 위쪽이니까 크다. 엑스 삼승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보다 a 들어간 게 많네.
그러니까요.
그지?
네.
이건 a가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 a 들어간 데가 세 군데가 있어가지고 힘들겠는데?
고민돼요.
몰, 몰자 한쪽으로 다. 이 엑스 삼승 넘기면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묶으면 a 플러스 일 엑스 제곱이고 육 에이 엑스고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영보다 크다라는 함수를 만들자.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쪽으로 다 뭐 했어? 몰아버렸죠?
네.
a가 있는 것들끼리 모아가지고 하려 했더니 힘들 것 같아. 그 y-는 육 엑스 제곱 육 a 더하기 일에 x 플러스 육 에이는 영. 그러면 육으로 나눠주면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x는 일하고 뭐가 나온다? a가 나오네. 인수분해에서.
다음, 다음.
그렇죠.
그죠?
네.
그럼 최고차항이 양이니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a 넣었을 때 영보다 크면 되겠구만. 이게.
그쵸.
자, a 넣으면 이 에이 삼 승. A 넣으면 삼 에이 제곱인데 a 곱하니까 삼 에이 삼 승. 또 a 제곱이니까 삼 에이 제곱 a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그럼 빼기 a의 삼 승 삼 에이의 제곱, 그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묶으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마이너스 곱할까?
네.
바뀌겠지?
네.
얘는 항상 양수니까 a는 뭐보다 작다?
삼,
삼보다 작다. 근데 맨 앞에 문제에 뭐가 있어?
일,
그래서 일에서 어디까지라고 써야 된다?
여기까지.
삼까지라고 써야 된다. 됐죠?
네.
자, 십사 번 임의의 양수 x에 대하여 x제곱의 코사인 x가 뭐보다 작, k보다 크대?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값의 범위를 구하자 이 얘긴데, 네, 해봐야지 뭐. 그지?
네.
자, 미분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인 x는 영. 있나?
당연히 없죠. 당연히 있죠. X는 영이죠.
영밖에 없는데. 계속 올라가는 그래프네?
네. 영밖에 없네요.
y-가 증가하는 그래프지?
네.
근데 성립하도록 임의의 양수 x에 대하여? 웃기잖아.
그렇죠.
얘가 계속 올라, 이게 지금 이 자체가 영이 되는 게 없고 이 자체가 뭐야?
하나, 큰,
그 증가함수란 얘기잖아.
네.
후후.
그러니까 영일 때 얼마니?
영이죠.
그지?
아, 이거요? 그건 일이죠.
계속 뭐 한다는 얘기야?
증가.
그러면 일보다 얘가 뭐 하면 돼? 작으면 되겠네. 그지?
네.
맞아요?
네.
뭐야 이거 씨, 되게 어려워 보이더니 별거 아니네? 뭐 문제 이렇게 허접하게 만들었지?
끝인가요? 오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이 번이죠, 이 번.
영보다, 영보다 커야죠.
이 밑에 있으면 어때? y는 k가 상관없지?
음.
그지?
네.
자, 십오. x가 영보다 크다일 때, 양수일 때, 루트 삼 마이너스 이의 x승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다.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값의 범위.
영이네.
껌 아니야 이 자식아.
아. K만 놔두고 왼쪽으로 보내야죠.
뭐?
K만 놔두고 왼쪽으로 보내야죠.
이 엑스승하고 x제곱하고 함께 나서 뭐 될 수 있겠어?
당연히 되죠. 아니, 모르죠. 일단 해보라, 해보야죠.
이렇게?
네.
미분?
그쵸?
이렇게 되잖아.
그쵸?
등식 찾을 수 있나?
당연하죠. X는 영이네요. X는 영이잖아요. 영은 왜 일, 일. 뻥이네.
근데 x가 영보다 뭐해?
뭐야? <laughs> 그럼 뭐 생각하고 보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잘 모르겠네. 영밖에 없는데? 그러면 모르겠다.
그러면
아,
따로따로 가자 이런 얘기죠.
그런가요?
자, 이건 대칭축이 얼마지? 이분의 일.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지는 이차함수 그래프죠.
누구요?
대칭축이 이분의 일이잖아.